어, 손님 왔어.
잠깐만.
어, 오셨어.
손님 왔어, 손님.
네, 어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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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약하고 왔습니다.
아, 네네네네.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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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아, 들어오세요. 아우, 세상에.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인상이 웃상이네.
앉으세요.
하회탈 인상이네.
네네네.
아, 하회탈, 그죠?
<laughs> 네.
아우.
저희 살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네.
네.
네, 자기소개 좀
아, 정말.
네.
부탁드릴게요.
어, 희망이 차오르고 싶은 남자 차오름입니다. 네.
어, 차오름님.
음, 이름이 아주 강렬하시네.
네.
그러니까요.
자, 여쭤볼까?
네, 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고민 카드를 해드릴까요?
아, 저는 정말 어, 벼락 맞고
예?
벼락 맞고 제 인생이 정말 재수 없게 됐어요.
벼락 맞고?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 그 벼락이.
진짜 그 하늘에 내리는 그 벼락인가요?
그러니까 그 벼락이에요?
벼락을 맞다니 벼락 부자?
아니면 우리 뭐 벼락부자 됐다 막 이런 건데, 그러니까 상징적인 뜻이에요?
어.
실질적으로 진짜 벼락을 맞았다는 거예요.
벼락 부자 됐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
어.
사실은 제가 정말로 하늘에서 치는 번개. 일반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벼락을 정말 맞고, 네, 벼락 맞고, 네.
에, 진짜요? 벼락 맞았었어요?
어머, 어머.
어, 근데 사, 사셨네요?
산 사람도 있더라고.
이제 살아, 살았으니까 제가 여기 와
그러니까.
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있겠죠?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잠깐,
못 나오지.
아, 그니까, 어떻게.
잠깐. 보통 우리가 영화에서 같은 데도 보면은 드라마는 보면 벼락을 이제 맞으면 사실 되게 막 초능력도 생기고 사실 더 어, 새로운 인생을 사는데, 어, 이게 무슨 얘기지?
아니, 벼락을 맞았다는 게 어떤 얘기예요?
아, 이제 이천팔 년도,
이천팔 년도.
어, 꽤 되셨네.
이천팔 년도에 제가 사실은 어, 프로골퍼 생활을 좀 했었거든요.
아.
바쁘게 막 프로골프 생활을 한참 하고 있을 때예요.
네.
그날따라 굉장히 스케줄이 바빠진 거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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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이 지역에서 이쪽 지역으로 옮겨가는데 빨리 가야 되니까 뭐 차도 없고, 그래서 제가 타고 다니던 바이크가 있었어요.
네. 바이크.
어, 어.
오토바이. 한 가지 문제가 산을 이렇게 넘어야 돼요. 음. 바이크는 고속도로로 못 가니까.
아.
그래서 국도로 이렇게 해서 꼬불꼬불 그 산을 넘어가는데 갑자기 부슬부슬 비가 오는
어. 비가 내렸구나.
비가 오는 거야.
거예요.
오.
응, 부슬부슬 비가 와.
갑자기 이제 비가 내렸어.
고갯길을 딱 올라서는데 제 바로 앞에 번개가 한 방 쳤고,
떨어졌어.
우와!
어, 바로 앞에.
야, 그거 너무 무서워. 그럼 피해야지. 그럼 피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피해?
그 어떻게 피했어?
어, 아,
어떻게 피해?
예, 그러니까
생각이 안
그러네.
피했어야 되는데.
들지.
어, 피했어야 돼. 그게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앞에 한 방 쳤고, 두 번째가 저를 친 거예요.
어, 그럼, 어.
저를 친 거예요. 사실상 기억조차도 잘 못하는데 뭐만 기억을 하냐면 바로 여기, 여기 옆에.
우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어, 어. 어.
그러니까 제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이쪽에 떨어지면서 오토바이가 갑자기 붕 떠버리는,
어!
떴어, 떴어.
예, 붕 떠, 떠버리는.
어머, 어머.
그런 거기까지 제가 기억이 나요.
까지만 기억이 나고.
기억나요?
그다음에 눈 뜨니까 어디예요?
병원.
병원이
제가 앰뷸런스에 실려서 병원에 가는 그 동안에 제가 숨을 쉴 때마다 피가 쏟아지는 거예요.
응.
어, 어떡해.
입에서, 입에서.
어떡해.
왜냐하면 앰뷸런스 그 뒤에 있죠.
네, 다 빨갰어요?
네.
거기서 피가 떨어졌대요.
우와.
피가 쏟아지고
아, 에,
이동하면서 차에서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피가 뚝뚝
얼마나 많이
이동하는데 피가 쏟아지고.
튀었어.
얼마나 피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피가
쏟아졌으면
어, 그렇죠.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다
얼마나 다치신
얼마나.
살아날 정도가 아니라 이미 죽은 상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몸의 절반, 오른쪽은 괜찮고
어.
어.
왼쪽에 있는 어깨뼈, 쇄골뼈, 날개뼈, 갈비뼈 모든 이 뼈가 다 박살이 난 거예요.
다 부러졌어. 어머, 웬일이야.
모든 장기가.
그럼 장기도 상할 텐데.
그렇죠.
어머.
근데 우리가 인체가 이제 갈비뼈가 부러지면 칼이 돼요.
우와, 어머,
찌르죠?
맞아, 맞아.
맞 찔러.
어머.
그래서 뭐 제 몸에 폐 세 군데 이렇게 뼈가 박혀 있고 뭐 대장 뭐 밑에 심지어는 제 쓸개까지 다 이렇게 막 뼈가 이렇게 막
어머, 어머, 어머. 거의
아이고야.
다 그렇죠.
칼로 막 쑤신 느낌으로 다.
그 뼈가 부서지면서 안에
그렇지.
그러니까
다 대찔르
장기를 다 찌른 거지.
완전히 난도질을 한
찔르잖아.
어머, 어떡해.
것처럼 그렇게 이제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구 일 만에 안
어.
깨어났어요?
죽고 기적처럼 깨어나, 깨어났다.
와, 진짜 이거는
우와, 진짜 대단하시다.
구 일 만에. 그런데 저한테 오는 통증.
어.
마취 풀리고
이제 마취가 깼잖아요.
아, 깨니까.
나니까 어, 어떻게 온몸이.
그리고 마취가 깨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가족들이 와서 왜 이 사람을 이렇게 다 팔다리를 다 묶어놨냐, 몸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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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니까 제가 무의식 중에도 너무
몸부림친데?
아프니까.
아프니까.
고통스럽고 너무 아프니까 제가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아프니까.
요만한 볼트, 쇠볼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열두 개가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박아놨어요.
아, 아.
이 통증이 이 갈비뼈 전체도 다 이게 제게 아니니까 심한 고통.
음, 겨울만 되면. 음, 그래. 추우면 굉장히 더 통증이 있다고
어, 너무 힘들으셨겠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더라.
어, 어.
도라이바 있죠?
네.
도라이바로 여기를 이렇게 돌리는 것 같은 거예요.
어, 차원이 다른 거지.
도라이바로. 차원이 달라. 제가 걷지를 못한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이제 소문이 나잖아요.
소문이 날 거 아니야. 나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멀어지는 거예요. 보고 싶어서 전화를 했는데 괜히 전화를 안 받아. 심지어는 시간이 흐를수록 저희 가족들도 바쁘다고 안 오고 이 핑계 저 핑계 이 핑계 저 핑계 안 오는 거예요.
음.
그때 당시에 결혼을 하신 상태였어요? 아니면 솔로셨어요?
어, 그때 당시에 결혼을 했던 상태였고요.
오.
부인은 그러면 옆에 안 있었어요?
서로 좀 이렇게 약간 별거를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 처가 병원 수속도 밟고 저한테 해줄 건 다 해줬어요.
할 만큼은 하고.
예, 다 하고 그리고 이제 몇 개월이 지난 후에 이제 이, 이혼을 통보를 받았죠.
음, 음.
제가 정말 너무너무 싫었던 건 뭐냐면 제 대소변.
어.
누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저는 원래 제 몸을 조금이라도 보여주는 것도 싫어하는 사람인데 너무 죽기보다 싫은 거예요.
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아.
병원에서 자살 시도를 했어요.
아, 세상에.
아.
평생 걷지도 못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살 자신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 웬.
살 자신이 없어. 그래서 기어갔죠. 이 팔 하나로 화장실로. 갔는데 샤워기가 빠지고 떨어지면서 이제 우장창 하니까 간호사들이 바로 쫓아왔죠. 네, 그래서 못 죽었어요.
너무 다행, 너무, 너무 다행.
어,
아유, 아이고.
사람이 싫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사고 나기 전에 그렇게 수십 번씩 전화하고 매일 찾아오고 매일 그랬던 사람들이 사고 난 이후에 연락이 끊, 끊어지고 보고 싶다고 전화해도 피하고
음, 음.
음.
이런 현실에서 몸까지 아프니까
그럼, 그럼.
음, 다 떠나.
그럼요.
있기가 싫은 거예요.
다 떠나.
누굴 보기도 싫고.
그렇죠. 맞아요.
그치, 맞아.
그럼.
그래서 그냥 아, 나는 따뜻한 나라로 가야겠다. 내가 죽더라도 어, 그냥 차라리 한국을 떠나고 싶다.
음, 음. 음, 그래서 어디로 가셨어요?
네, 그래서 태국으로 갔어요.
아.
네.
아, 혼자 태국을 가셨어요?
네. 그래서 혼자.
누가 돌봐줄 사람도 없이?
네.
그럼 휠체어 타고 가신 거예요?
네.
아, 정말.
왜? 이분 값이 오늘 한 시간 특집인데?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뒤에 다 저 예약 취소해야 되겠는데, 지금?
<laughs>
아니, 그럼 어떻게 휠체어를 타고 가지?
태국은 재활치료 부분은 한국보다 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왜요?
왜냐?
그래요?
어.
어?
태국이 오토바이 사고가 너무 많이 난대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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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거기 다 오토바이 타잖아.
동남아 쪽은, 예, 동남아 쪽은 상상도 못하는 오토바이 사고들이 많이 난대요.
어, 그러네.
그러니까 저보다 더 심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많다는
아, 아.
아, 그렇게 재활이 발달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네요.
거지. 예, 그래서 캄보디아에 사람을 보내가지고 어떤 중국의 할머니를 모시고 왔어요.
음.
아.
할머니를 모시고 와서 저를 치료를 하는데 동의보감에 나올 만한 그런 걸 가지고 민간요법으로 침, 뜸, 그 다음에 마사지 지압,
민간요법?
오, 오,
예, 한방으로.
한방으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다친 데 있죠.
응.
이쪽에, 이쪽을 너무 세게 막 꼬집고 막 지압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러고 나서 침을 놔요.
침을 놔.
근데 침을 놓는데 신기한 건 이쪽에 다쳤잖아요. 이쪽에다 안 놓고 전부 이쪽에다 놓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게 하더라고요.
맞아. 침 반대쪽에 놓더라고.
어, 반대 놔요.
제 이 여기 손에만 백오십 개를 놨어요, 침을.
음.
일 년 육 개월을 치료를 받았어요.
아, 그 할머니께서 일 년 육 개월을 치료를 받으셨어요.
날이면 날마다.
날마다.
하루도 안 쉬고.
근데 하고 나면 되게 그래도 마음이 편하셨나 보다.
아니요, 아니요. 제가 치료를 받을 때 수건을 입에다가 물었어요.
얼마나 괴로웠겠어.
너무 아프니까.
수건을 어, 입에다가 물고 제 몸을 이제 비틀 때.
아,
아니, 아픈 데를 계속
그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진짜 미친 데
타이 마사지 받으러 간 게 아니잖아.
아, 그, 아, 죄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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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우, 아, 저는 시원할 줄 알고, 아우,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 아, 그니까, 아우, 죄송합니다.
마사지가 아니잖아.
타이 마사지도 잘못하면 아파.
아, 그러니까 나 지금, 아, 너무 뜨끈하고, 아.
어, 누워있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누워있으면 이쪽 수건이 다 젖을 정도로.
어.
예, 많이 울었어요.
그러고 나서 몸이 좋아졌어요?
경우가 좋아졌어요.
이게 맞는 사람이 있는
맞아. 있고,
음.
거야. 물론 이제 다 맞진
맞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않아. 이제 그 방법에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어.
음.
맞아요.
너무 운이 좋으셨네요, 그러면.
어.
그러니까 제 이야기를 어떤 분이 듣고서 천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제가 천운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재수 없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제가 벼락 맞은 거를.
음, 음, 음.
근데 또 어느 날부턴가 그때부터 급속도로 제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허, 희한하네.
막
기적이네.
기적이다.
정말, 예, 거의 한 이 년 만에 거의 정상적인 회복을
천운이다. 이 년 만에.
본인도 안
우와.
한 거죠.
믿겼겠어요, 막 그게.
안 믿겼죠.
와, 꿈꾸는 것 같았겠다.
전혀.
너무 행복했겠다.
어, 그때 당시에는
걸었을 때 어땠어요?
엄청 울었어요.
어,
음.
근데 저보다도 저를 치료를 했던 할머니가 더 많이 우셨어요.
어, 세상에.
어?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예, 할머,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무슨 이게 무슨 인간극장이야.
나도 눈물 나.
할머니가 더 많이 우셨고, 그러니까 그 할머니하고, 할머니하고 저하고 껴안고, 껴안고 주저앉고 정말 많이 울었어요.
어, 세상에.
어, 진짜 그거는, 야, 영화다.
세상에. 어, 야, 뭐 영화다, 이거.
이건 진짜 한 편의 영화를 하나 만들어야 된다.
웬일이야.
이제, 어, 그리고 저는 이제 할머니께 감사하다고.
그래가지고.
어, 진짜 너무 감사하다.
절을 하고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아우, 세상에. 이게 진짜 인간 승리다,
예.
진짜, 아니, 근데 참아내신 분들도 정말 버텨내신 분들 정말 대단하신 거지.
그지? 음.
내가 이 정도 움직이면 골프를 다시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한국에서 골프 지도자 생활을 했으니까 내가 태국에서 골프 지도자 생활하면 되잖아.
음.
음. 골프 연습장을 가서 골프를 한번 쳐봤어요.
음.
몇 년 만에 제가 골프채를 잡고 공을 쳤는데 공을 못 맞췄어요.
어, 못 맞추지. 못 맞추지.
나같이 이렇게 몸이 다치고 불편한 사람도 어떻게 하면 골프를 칠 수 있을까? 그대로 연구를 하고 연습을 하고 공을 쳤어요. 이 볼이 뜨는 거야. 볼이 맞는 거예요.
오, 어머머머머머머.
제가 연구를 해서 제가 논문을 썼어요. 제가 그걸 어디로 보냈냐면 미국 체대, 그 다음에 일본, 프랑스, 영국 각 그 골프학과 교수마다 우리 한국에도 보냈어요.
음.
그 논문을 보냈더니 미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머.
어.
미국 체육대학교에서.
오.
그 학교에서 그래서 제가 쓴 기법대로 가르쳐봤대요, 학생들을.
네.
너무 좋더래. 너무 편하고.
어, 그럼 너무 잘 됐지.
네. 그러면서 저한테 당신한테 우리가 초청을 하고 당신을 교수로 임명을 할 테니까
음. 음.
오!
미국으로 와줄 수 있냐.
가야지, 가야지.
음.
네. 그쵸?
가야지.
그렇죠.
가야죠.
근데 안 갔어요?
가야지.
안 갔어요.
왜?
안 갔어요.
왜?
아니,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었거든.
뭐요?
뭔데요?
제 꿈은 트로트 가수였어요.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갑자기 트로트 가수가 아니 아니 아니야 정색할 건 아니지만 아니 이게 갑자기 이게 아니, 아니 당연히
아니, 아니 그렇게 또 정색할 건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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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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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예.
아, 그러니까 자, 정리해 보면
그래요.
네, 예.
골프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잘하는 거니까 하는 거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는 트로트
음. 예. 꿈, 꿈.
근데 근데 그 마음도 이해해.
가수였던 얘기잖아요.
죽다 살아났기 때문에 난 꿈을 이루고 싶어.
예.
어, 그거
그렇지.
그렇지. 그 알아.
같아.
사람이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건
봐.
어
달라.
그렇지.
다를 확률이 높아.
다른데
어차피 이제 몸이 이 정도로 다쳤으니까 내가 골프는 못해요. 레슨은 조금씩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레슨, 레슨도 하셨었어요?
음, 음.
예, 예.
그럼 그걸로 돈을 좀 버셨네요.
많이 벌었죠.
레슨비도 많이 받으셨었겠네요.
사실은 레슨비는 프로들이 정해져 있어요. 어느 정도로. 그런데 우리나라 이름 되면 다 아는 구루, 임원, 정치를 하시는 분들, 또 이런 분들한테 레슨을 하면 이분들은 좀 많이 주세요.
어, 어, 어. 네네.
얼마나
제가 가장 많이 받아본 레슨비 오천만 원 받은 적 있어요.
이 공개해도 되나요?
오천만 원 받은 적 있어요.
오, 오, 오천만 원이면 시간당 천만 원인데.
음. 제가 큰 돈을 받은 게 천만 원 받아봤고요.
천만 원도 놀랄 수 있는데.
예. 그거 받고도 저 놀랐어요. 기절할 뻔했어요. 천만 원 받은 적이 있고.
이분이 벼락 부자셨네.
아니 벼락 맞고 벼락 부자 되셨네.
벼락 거지가 아니라 벼락 부자 되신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참 제가
안 하신?
뭐 그
그랬잖아요. 재수 없다고.
아니 재수 없는 거 아니야.
예.
본인의 선택이시잖아.
왜냐면 그렇게 해서 조금씩 입소문이 나면서 제가 한국에 오자마자 레슨이 들어오는데 대한민국에 내놓으라 하는 정치 게이트 사건이 터집니다.
어. 응.
뉴스에 쫙 보도가 돼요. 그때부터 또 쫙 떨어지는 거예요.
아.
레슨 스케줄 잡았던 사람들도 다 취소.
음.
그러면서 또 어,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골프도. 그래서 이제 어, 가수 데뷔를 하게 되는 거죠.
아, 트로트 가수 하다 재수 없는 일 있었던 거 아니죠?
그런 건 없는 거죠?
어, 뭐 그것도 있었어요.
지금 완전 재수가 좋으신데요.
또 있었어요?
트로트 가수 그것도 있었어요.
또 있었어요?
트로트 가수. 예, 그러니까 제가 재수 없는 인생이라고 그러잖아요.
왜요? 왜? 트로트 가수 하다가는 또 무슨 일 있었는데요?
예. 어, 한참 막 정신없이 막 이렇게 트로트 가수 활동을 하고 행사도 하고 또 매니저를 제가 잘 만났어요.
음.
매니저를 예, 잘 만나서 전국을 다니면서 막 가다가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아, 그때 뭐 다 어려웠었으니까.
다 어려웠으니까 저만 재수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
음.
근데 코로나가 딱 터지고 나서 조금 이렇게 알려지려고 할 찰나에 딱 끊겼으니까.
음.
그런데 코로나 때 다 아시다시피 트로트가 또 대박을 칩니다.
음, 맞아요.
미스터트롯 미스트롯 돼가지고 막 난리가 나요,
맞아, 맞아, 맞아요.
집에서 다 그거만 봤잖아요.
전국이. 예.
예.
근데 저는 나이도 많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또 참가도 못 하는 거예요.
아, 나이 제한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맞아.
막 승승장구해서 갑자기 벼락스타가 되고 막 올라가는데 저는 완전히 또 묻혀가지고 아무것도 또 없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너무 속상하셨겠다. 어. 정말, 맞아.
처음부터 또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야.
아, 와.
처음부터 또 다시.
그래서 제가 고민이 내가 정말 이 트로트 이 길을 지금 끝까지 이 길을 가야 되나, 이 말아야 되나, 왜 나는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뭐 하는 거마다.
음, 음. 아. 아, 어.
저는 재수 없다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 같아.
어.
음.
사람이 자기 말하는 대로 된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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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맞아요.
나 재수 없어, 재수 없어 진짜 말대로 돼요.
안 돼, 안 돼.
그런 말 절대 하지 마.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 재수 없어 하지 말고.
나는 나는 최고야.
그럼요.
나는 그냥
아,
난 벼락
이렇게, 나, 난,
난 천운이야.
스타야.
어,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어.
벼락 스타.
아, 벼락스타.
벼락스타, 벼락스타!
벼락 스타.
아, 벼락스타.
벼락스타, 벼락스타!
노래 제목도 벼락스타야.
안녕하세요. 벼락스타 차오름입니다.
벼락스타.
벼락은 입어야 돼, 벼락스타!
벼락스타.
아, 벼락스타.
오케이, 벼락스타.
그럼 벼락.
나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아니, 그리고 정말, 솔직히, 진짜 정말 인생 들어보니까, 아, 이런 말씀 써도 안 되는데. 재수 있어요.
오, 진짜?
재수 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맞죠?
해봐봐.
맞죠? 벼락스타, 벼락스타.
진짜, 진짜.
오, 진짜?
재수 있어요.
진짜, 진짜, 진, 진짜, 진짜, 진짜 맞죠?
해봐봐. 해봐봐.
맞죠? 벼락스타, 벼락스타.
진짜, 진짜.
지금 좀 관리하라고
진짜.
정말,
그랬잖아.
예.
정말 그 단어를
치물리즈.
아니.
쓰고 싶어. 그 아까 악센트를.
아니, 아우, 정말. 너무 저 죄송해요.
어, 정말.
약간 품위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떨어졌는데 오늘 내 머리가 이래서 할 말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해는 되죠, 이해되죠.
아니지만 어.
너무 좋아.
그 느낌이야.
자, 하여튼 저기
예.
어.
벼락스타. 안녕하세요. 벼락 맞은 벼락스타 차오름입니다.
아!
아!
됐어.
별.
그러면서 그러면서 차오름입니다 하고 마지막에 한번
아!
자,
샤자라 한번 샤자라.
이렇게.
야,
아.
오케이, 오케이.
멋있다.
야, 나 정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니, 왜 제가 그 생각을 못했지?
아, 이게 지금
네네네.
벼락스타,
네, 벼락 맞은,
벼락스타지.
벼락 맞은 가수
벼락 맞은
그래.
차오름.
벼락스타 차오름.
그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